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금요일 2차 소개해드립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많이 떨어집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난희원 2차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황화 색설 황비 열촉의 대주입니다. 두 번째, 잎끝이 마루변으로 단정합니다. 단엽 소개해 드립니다. 세 번째, 잎장마다 무늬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말봉 3반입니다. 네 번째, 색설의 대명사 원홍설입니다. 다섯 번째, 무늬 예쁜 호피반입니다. 여섯 번째, 사계란 수심입니다. 일곱 번째, 103반호 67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신화 예쁩니다. 3반 소개해드립니다. 아홉 번째, 색감 예쁜 색설 소개해드립니다. 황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나리빛 색감과 색설이 매력적이게 잘 어울리는 황화 색설 황비입니다. 열촉입니다. 열촉의 대주로 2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좋습니다. 잎길이가 28cm 이상, 잎폭이 1cm까지 나옵니다. 멋지게 잘 키워줬습니다. 안타깝게 올해 꽃을 달지 못했습니다. 충분히 내년에 꽃 달아서 전시회 준비를 할 수 있는 작입니다. 워낙 깔끔하게 배양된 데다가 촉수도 열촉 좋습니다. 길이도 좋습니다. 상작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황화의 색설 매력적인 난초 황비 열촉 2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쪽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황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잘 키웠습니다. 세력 좋은 뿌리까지 소개해드립니다. 내년 봄 전시에 미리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꽃을 충분히 내년에는 달아서 내년이 아니고 후내년 전시회 때 출품할 수 있는 작인 것 같습니다. 황비 열촉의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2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단엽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끝이 예쁩니다. 약간의 마루변이 특징인 단엽 세촉 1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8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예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끝마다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조금 이렇게 탄 부분 한두 장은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치마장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쪽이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뒷대까지 보여드립니다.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잎장마다 약간의 마루변 형식으로 잘 생겼습니다. 이대로 작품으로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꽃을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화형이 정말 예쁜 도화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단엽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단엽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뒷대 벌브 쪽에 이렇게 뿌리 하나 있습니다. 크게 의미는 둘 필요는 없는데 한번 봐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멋지게 잘 배양해 보십시오. 워낙 잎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잎끝이 이렇게 예쁘게 생긴 난초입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말봉 3반입니다. 말봉 3반 한 촉에 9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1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무늬가 잎장마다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한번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잎장 한번 더 확인해 드리면서 깔끔하게 배양된 전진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쪽에 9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말봉 3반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말봉 3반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세개 좋습니다. 탄탄하게 잘 키워졌습니다. 생장점 이렇게 다시 살아나오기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말봉 3반 종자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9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수채의 두화 색설입니다. 수채 두화 색설 원홍설 5촉 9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9.5 이상, 잎폭이 0.6 정도 나옵니다. 고가에, 정말 고가에 거래되던 수채 색설 중에 독보적인 화형과 색감을 가진 원홍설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장모습 보여드립니다. 저렴하게 소개해드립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뒤쪽에는 뿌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뿌리 쪽이 너무 서운해서 종자목으로 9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워낙 독보적인 색감과 화형과 색설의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채 색설, 원홍설 5촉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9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수채 색설 원홍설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개수 좋습니다. 미리 말씀드렸지만 뒷대 쪽에 이렇게 세 촉이 뿌리가 부실합니다. 그래서 5촉이지만 저렴하게 종자목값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홍설 뿌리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저렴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진녹과 황색의 색 대비가 예쁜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두 촉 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1cm 이상, 잎폭이 0.6 정도 나옵니다. 엽성 한번 보겠습니다. 까랑까랑한 엽성입니다. 아직 어려 보이지만 엽성이 좋습니다. 세력 받으면 좋은 품종으로, 좋은 종자로 배양하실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춘 난초입니다. 진녹의 색감과 황색의 색이 예쁩니다. 종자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리면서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잎장 하나 이렇게 잘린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외에는 아직 어리다는 것 외에는 단점이 없는 장점을 많이 가진 난초입니다. 호피반 두 촉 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가 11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작지만 구입하셔서 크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호피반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 뿌리가 다시 나면서 세력 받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개수 좋습니다. 제대로 세력 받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호피반 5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사계란입니다. 8월에 꽃을 예쁘게 피우는 사계란 소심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촉입니다. 잎 길이가 35 이상 됩니다. 잎폭이 1.3까지 나옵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춘란은 3월 달에 꽃이 피지만 사계란은 8월이 넘어서 8, 9월이 되니까 예쁘게 꽃을 피우는 난초입니다. 여름 꽃으로 정말 멋진 꽃입니다. 사계란 여기에다가 소심입니다. 멋지게 한번 피워보십시오. 향도 워낙 좋기 때문에 입실하셔서 꽃이 피면은 거실에서 반려식물로 사용하시기도 정말 좋은 난초입니다. 춘란 못지않게 예쁜 꽃을 가진 사계란 소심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계란 소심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생장점에 이렇게 세력을 받쳐가고 있습니다. 내촉입니다. 벌브 제대로 여물어 있습니다. 내년 여름이 되면 멋지게 향으로 여러분께 선물해 드릴 수 있는 멋진 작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사계란 내촉에 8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3반 호입니다. 103반 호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촉에 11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백색의 3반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3반 호 무늬가 이렇게 백색으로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육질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좋은 육질을 가졌습니다. 전체적으로 산반 무늬가 기부까지 멋있게 잘 들면서 잎장마다 이렇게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백색의 무늬가 매력적인 103반 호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장이 이렇게 한 장 쪽에 이렇게 약간의 검은색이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좋은 종자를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늬, 엽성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멋진 난초입니다. 잎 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오는 광엽입니다. 크기도 그리고 엽성도 좋습니다. 서가 있는 모습이 멋진, 이렇게 육질까지 좋다 보니까 멋진 난초입니다. 103반 호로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103반 호 뿌리 소개해드립니다. 자마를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뿌리 지금 세 가닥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주시고요. 종자 예쁩니다. 멋진 종자로 키워보십시오. 좋은 가격 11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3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색감이 예쁘게 신화가 이렇게 멋있게 잘 나왔습니다. 잘 오고 모습에서 충분히 육질까지 보여질 것 같습니다. 육질 좋은 3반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그리고 쫑대 하나가 있습니다. 잎 길이가 8cm 이상, 잎폭이 0.45 정도 나옵니다. 어립니다. 체력 제대로 아직 받지 못했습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육질이 좋습니다. 한 번 정도 내년에 신화를 또 받아볼 만한 그런 난초입니다. 3반 소개해드리면서 지금은 아직 어리고 보시기에 서운한 것 같아서 귀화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귀화가 예쁘게 잘 피웠던 난초입니다. 보시는 그대로 오랫동안 분갈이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지만 멋지게 귀화가 피었던 난초 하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3반이 서운한 듯 하여 선물로 드리면서 이렇게 귀화와 3반 두 개 묶어서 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1 플러스 1로 소개해 드리면서 3반 뿌리로 가보겠습니다. 3반 뿌리 소개해드립니다. 신화 쪽으로 뿌리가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뒷대 쪽보다 신화 쪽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육질이 워낙 좋습니다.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작은 거 잘 구매하셔서 크게 한번 키워보시는 재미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좋으니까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3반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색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촉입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꽃이 색설이 색감이 정말 멋지게 잘 들었습니다. 붉은 색이 매력적인 색설 두 촉 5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작 한번 보겠습니다. 모촉의 잎장 이렇게 탄 부분이 좀 있습니다. 전진 쪽 깔끔하게 배양이 되면서 예쁘게 잘 커 나왔습니다. 모촉은 이렇게 조금씩 상처가 있는 거 확인해 드리면서 워낙 색감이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붉은색의 색감과 화양이 예쁜 색설 종자목으로 한번 구매해 보십시오. 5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색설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타나 느껴지는데 물러지진 않았습니다. 파크를 조금 사용해서 심어 난초이기 때문에 색감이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립니다. 워낙 예쁜 색감을 가진 색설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